역대급 명경기가 나왔던 T1과 애니원즈 레전드의 8강전 마지막 경기, 아직까지도 수많은 팬들이 그 여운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T1 선수들의 경기 후 인터뷰, POG 개인 화면, 중국 쪽 패배, 후프 반응 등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T1과 애니원즈 레전드의 POG입니다. T1이 승리한 모든 3개 세트에서는 구마유시 선수가 현지에서 전부 POG를 수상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첫 번째는 바루스 스킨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어김없이 증명한 1세트, 두 번째는 카이사로 증명에 성공한 4세트, 세 번째는 미친 kiting으로 모두를 매료시킨 애쉬의 5세트로 이를 수상했죠. 두 번째, 구마유시 선수의 개인 화면이 굉장히 화제입니다. 5세트에서 애쉬로 화제의 kiting을 선보인 개인 화면을 롤 이스포츠 공식에서 올려주었는데요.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Okay, T1, they've got to understand this. Aatrox is probably their target. Flandre arrives, Solar Snare looking to lock him up. Oner taking a ton of damage. Hope is excited. Flandre's got the kill. Solar Snare on Hope, but it's not going to do any more. Flandre's going to try to get away. Goes back in here for the Q1. Tarzan wants to engage on Gumayushi, but he cannot find him. Flandre over the wall, wants Faker, can't get the damage. Hope can't do it either. Gumayushi's still alive. T1 out team fight Anyone's Legend for another delayed ace.
세 번째, 다음은 선수들의 인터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케리아 선수는 애니원즈 레전드가 mid와 정글 시너지를 중시하는 팀이었기에 오너 선수와 함께 최대한 이를 봉쇄하려고 노력했다. 현재 팀 성적을 보아할 때 월즈 3연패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리는 꽤 자신감이 있는 상태고 한 경기씩 이기면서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주었고, 다음 오너 선수는 현재 scrim 성적이 나아지고 있는 건 분명하고 경기에서 위기 상황이 있었지만 최대한 즐기자라는 마음으로 현재에 집중을 했다. 그리고 우리도 서커스단이라고 불리는 걸 지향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보는 팬분들도 나름 재미는 있으실 것 같다 라는 소감을. 다음 구마유시 선수는 카이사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던 pick인데 fearless ban pick 도입으로 상황이 여의치 않았고 퍼포먼스가 잘 나오지 않았는데 이번 경기에서 이를 증명할 수 있어서 기쁘다 라는 소감을. 마지막 페이커 선수는 도란 선수가 팀의 중심을 굉장히 잘 잡아준 것 같다라며 도란 선수에 대한 칭찬과 아마 결승에 오른다면 상대는 젠지일 가능성이 큰데 승부는 모르는 법이고 즐겁게 경기에 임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은 중국 쪽의 패배 후 반응입니다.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주된 내용을 몇 개 정리해 보자면 22년도에도 호프 선수를 박살낸 구마유시 선수가 이번에도 박살냈다. T1의 LPL 무패 기록이 곧 한 경기 더 추가될 것 같다. 페이커 선수가 중국인이 아니라는 게 한스럽다. 페이커 선수가 32살쯤이나 되어야 LPL이 이길 기회가 올 것 같다라며 구마유시 선수, 페이커 선수에 대한 칭찬과 그리고 경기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던 호프 선수에 대해서도 수많은 비판이 오가는 등 여러가지 반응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경기 전 T1이 상대적으로 약세로 평가받았기에 경기 후 팬들의 반응은 더더욱 폭발적인 것 같습니다. 사실 4강전 테스와의 경기도 남아있긴 하나 현지 분위기는 이미 패배한 것과 마찬가지긴 한데, 무튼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룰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